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계신 우리 만나 부르셔서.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만들었는데 얼마나 십자가를 제작을 부탁을 했는데 어제 저녁에 와서 보고 깜짝 놀랐어요. 십자가를 너무 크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이야, 이거 어떻게 붙이냐? 우리 죄를, 우리 기도 제목을 어떻게 붙이냐 걱정했는데 다시 한번 보니까 주님의 주신 십자가는 이보다 더 큰 십자가예요. 더 큰 십자가예요. 120kg. 더 큰 십자가예요. 그 십자가에 달려 죽어가는 그 예수님은 기도하면서 나의 손발을 찢고 나의 정말로 그 가시관을 씌우고 채찍질한 그 인간들, 그 왼수들, 하나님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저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짓을 몰라서 그럽니다. 하나님 저 죄가 저들에게 돌아가지 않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새벽에 우리 십자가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 용서의 기도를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처럼 우리가 용서할 자를 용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용서의 기도했다고 그 사람 용서 받았어요? 로마 군병들이, 대제사장들이, 빌라도 총독이 용서 받았어요? 주님이 용서를 한다고 해도 그 사람이 회개해야 돼요. 그래 용서가 성립이 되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그래도 나는 용서하는 거예요. 내가 용서하고 그 사람이 회개할 때 다 씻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거기까지 바라면서 내가 할 일은 용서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내가 먼저 용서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들을 때 내 심령에 걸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심령에 해결해야 될 죄가 생각이 납니까? 내가 간구하고 그분에게 가가지고 정말 잘못했다, 화해해야 될 그런 분이 생각이 납니까? 용서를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나는 용서하는 자로, 용서 구하는 자로 바뀌어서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월요일 나가는데 용서입니다. 용서. 하루 살아갈 때 좀 신음하시기를 바랍니다. 신음하면서 내가 지은 죄 하나님께 내려놓고 기도하시고, 또 용서를 구할 것 하나님께 아뢰고 그 사람을 찾아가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 용기가 필요해요. 또 내가 용서한다, 그 사람한테 잘못했다 말하지 않아도 내가 용서한다 하는 것, 그것도 결코 쉽지가 않아요.
십자가의 죽음의 영경체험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감당하는 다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주님의 제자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십자가의 전달자 다시 한번 찬양하고 통성으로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오늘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어디든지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고백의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정케 하셨네. 내 사랑 나의 십자가.
시간 기도할 때 우리 십자가 바라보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우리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것은 주님이 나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용서가 의인이지만 죄 없지만 매달려 죽으시면서도 용서를 구했는데, 용서하자 해달라고 기도했는데 이 시간에 우리는 용서받은 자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마음에 걸리는 자, 내가 용서해야 될 죄, 또 하나님 내가 회개해야 될 죄가 생각난다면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기 원하고, 하나님 오늘 하루 살 때 경건하게 살게 하시고 주님의 십자가 붙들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한 가지 먼저 기도하고 그 다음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먼저 하나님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 붙들고 예수 피 붙들고 살기 원하고, 하나님 용서를 구하고 또 회개하고 또 용서를 아버지 간구하고 또 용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주여 세 번 부르고 주여 세 번 부르고 말씀을 행하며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고백하며 주 앞에 감사.